전라북도 완주군에 트럭과 버스 전용 수소 충전소가 문을 열었습니다.
저는 오늘 수소 충전소가 이렇게 준공되는 게 완전히 새로운 문명시대의 첫 신호탄이다, 저는 이렇게 봅니다. 청정한 전라북도를 지켜나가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수소 전기차 시대의 도래라고 보는 것입니다.
완주 수소충전소는 저희 현대자동차 전주공장에서 생산하는 수소버스, 수소트럭과 연계해서 전 세계의 수소 상용차 보급 및 확산을 선도해 나가는 원동력 역할을 하게 될 거란 점에서 더욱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.
하나, 둘, 셋,
이번에 개소한 수소충전소는 국내 최초의 상용차 특화 충전소로 지역사회 발전과 수소사회 실현을 함께 추구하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. 현대차는 앞으로도 수소차 생산 및 개발, 수소충전 인프라구축을 선도함으로써 진정한 수소사회 실현을 위해 노력해 나갈 것입니다.
민관 협력의 결실로 문을 연 이 충전소는 전북도와 환경부가 설비 구축 비용을 대고 현대자동차가 부지와 건축 비용을 대 완공됐습니다. 앞으로 완주군이 운영 비용을 부담하게 되는데요. 승용차인 넥쏘 기준으로 시간당 22대까지 충전이 가능해 대형 트럭도 10분 내 충전이 됩니다. 이 충전소는 전북 테크노파크가 운영을 맡게 됩니다.